이익공유형 사업화는 소상공인의 상권을 보호하고 성공 씨이오가 경영 진단 및 개선 방안과 노하우 전수 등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영업 기반 마련과 혁신 성장으로 이익을 공유하며 소상공인 간의 협력과 상생 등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사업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상공인 업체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반려견, 반려묘 혹은 다른 반려동물 키우고 계시나요? 그 동물들과 함께 나이 들어가 보셨나요? 자, 우리나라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인구가 무려 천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관련 시장도 덩달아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소상공인 업체는 특히 노령견을 위한 사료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상공인분께서 직접 저희에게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다고 하거든요. 과연 그 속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노령 반려동물을 위한 그 사료와 간식을 제조하고 판매하고 있는 그 소상공인 김효라고 합니다. 판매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아직 초짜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씨이오랑 만나서 한번 이야기를 진지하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소상공인 업체가 있는 이곳은 바로 부산입니다. 자, 이런 김희호 사장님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저희가 아주 어렵게 성공 씨이오분을 한번 모셨습니다. 수의사시고요. 동시에 멀티 펫숍인 러브펫 코리아를 운영 중이신 최인영 대표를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네. 아, 그 멀티 펫숍이라는 말이 저는 되게 낯선데요. 이게 어떤 공간인가요?
동물병원에는 아직 프랜차이즈가 없다 보니까 이제 프랜차이즈로 해보겠다라는 의지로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동물병원 수의사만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일반인도 오픈할 수 있는 거를 찾기 위해서 반려견, 반려묘 분양이며 아니면 호텔, 용품 사료 판매, 아니면 미용, 매견 카페, 애견 수영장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어울리는 것들을 조합을 해서 할 수 있는 멀티 펫 샵을 한번 개발해 봤습니다.
현직 수의사시기도 하고 또 이제 펫 관련된 사업을 오랫동안 하고 계시니만큼 오늘 정말 가장 적절한 그런 조언을 해주실 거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만나러 가보시죠. 네.
아, 여긴가요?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여기 정말 둘만 딱 앉아 계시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사장님, 김희호
오.
네, 네, 맞습니다.
사장님이신가요? 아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영상 보고 왔습니다.
아,
네. 잠깐, 밖에 나가서 좀 넓은 데서 얘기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얘기할 데 없을 것 같은데? 네, 네네네.
네, 좁습니다. <laughs>
아유, 대표님, 저는 좀 의외였습니다.
네, 아닙니다.
노령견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 줄 알았더니 되게 젊으신 분이네요. 원래 무슨 일을 하셨어요?
회사 컨설팅이나 재무 컨설팅이나 회계사 쪽에 일을 했고요. 네.
아, 그 완전 다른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 지금 완전히 개밥하고 있죠.
네. 개, 개밥이라고요? <laughs> 개, 개밥이라고요? <laughs> 어떻게 해서 개밥을 짓게 되셨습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강아지랑 같이 자라왔었고요.
네.
십사 세 이상 살 수 있는 강아지가 견종의 오 퍼센트밖에 지나지가 않는다는 얘기를 듣고, 어, 나도 얘랑 같이 오래 살고 싶은데 그러면 좀 먹을 거나 그런 걸 한번 알아볼까 하는 식으로 이제 알아보다가 이렇게 이제 어쩌다 보니까 창업을 하게 된 거죠.
알아보다가 내 맘에 드는 게 없어서 그럼 내가 만들자 이렇게 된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로요? 와, 그거 진짜 어려운 결정을 하셨네요. 직접 만드신 걸 먹이셨나요?
처음에 이제 직접 이제 만든 거는 계속 한번 먹어보고 얘가 이제 먹는지 안 먹는지 계속 테스트를 하다가 어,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얘도 같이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창업을 하게 된 거였죠.
네. 네. 강아지는 그럼 지금도?
지금 강아지는 이제 스무 살이 넘어서 올해 초에 이제 무지개 다리는 건넜고요.
아, 그래도 스무 살 넘게 살았네요.
네. 네, 스무 살이 넘게는 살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노령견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생각은 안 하고 있더라고요. 얘도 이제 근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면 이제 먹는 것도 조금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 걷는 것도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사람처럼 재활이 필요한 것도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영역을 넓혀가서 하는 쪽으로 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노령견의 사료가 특별히 다른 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들 이런 생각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 강아지 무지개다리 건넌다면 다른 강아지를 또 키우고 계십니까?
차 안에서 고양이는 한 마리 발견을 해서 그 엔진룸 안에,
차 안에서요? 아, 올라와 있었어요?
아니, 안 속에 있더라고요.
엔진룸 안에요? 그거 어떻게 들어가요, 거기를?
네. 제 차가 옛날 차라다 보니까 엔진룸이 커요. 빈 공간도 많고.
겨울철이나 좀 이렇게 쌀쌀한 날씨 있을 때 고양이들이 따뜻하니까 이제 거기 들어가 있어서 아침에 보통 저희들 시동 걸기 전에 길냥이들 때문에 이제 항상 이렇게 해줘서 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거의 따뜻하니까. 맞아. 네.
두드리니까 야옹야옹 거리길래 여덟 시간 지켜봤는데 어미는 안 보이고 애는 계속 울고 있고 해서 그냥 데리고 왔죠.
음, 다행이다.
아, 그러면 지금 고양이를 키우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고양이만 키우고 있는 형태.
하지만 만드시는 건 개사료고.
네, 좀 웃기긴 하죠. <laughs>
예. 뭔가 진정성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 아까 저 이십 년 키운 강아지의 무지개 다리 건너고 해서 약간 눈물 나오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고양이를 키우신다고 하니까.
개 사료 만드는 인간이 왜 고양이 건 안 만들고,
고양이 거 왜 안 만드세요, 진짜?
고양이 거는 또 알아보니까 강아지랑 다르게 또 영양소가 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
아,
개의 경우에는 잡식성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고양이의 경우에는 이제 육식에 좀 가까운, 그래서 육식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서 좀 조금 단백 성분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요? 제가 약간 당황했어요. 예, 고양이를 키우신다고 그래가지고. 김희호 사장님, 저희가 사실 도와드리러 온 건데 뭘 도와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뭐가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처음 판매를 시작한 게 올해 초인데요. 딱 코로나 터진 날부터 시작을 했어요. 어디 박람회에서 홍보도 못하고 온라인에서 홍보하기에는 저희가 브랜드 인지도나 그런 게 떨어지다 보니까 뭐 하는 업체인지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정부에서 하는 뭐 동행 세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백화점 행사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홍보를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사람들한테 마케팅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제품을 다가가야 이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이제 개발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의견이라든지 아니면 자문이라든지 이런 걸 지원하게 됐죠.
그 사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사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이 노령견에게 특화해서 개발하셨다고 하니 어, 일단 포장지가 예쁘네요.
네, 사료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아, 네. 제품 이름이 먹고 가게. <laughs> 먹고 가게. 노령견이니까 아무래도 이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뭐 좀, 좀 씹히기 쉽게 좀 부드럽게 뭐 그렇게 만듭니까?
네. 저희 집 강아지가 이제 치주염 때문에 이빨을 다 뽑아야 돼서 혀로밖에 음식을 삼킬 수가 없어서 건사료는 급여를 못하고, 또 습식사료 같은 경우는 오래 놔두면 파리나 상하기도 하고 해서, 그러니까 안에 이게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 열어봐도 되나요?
네, 열어보셔도 됩니다.
아, 완전 가루구나.
안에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일반 건사료 위에 뿌려서 급여하셔도 되고요. 뜨거운 물을 넣으면 이게 죽처럼 스프처럼 변해서 이렇게 건사료랑 섞어서 급여하시거나 아니면 단독으로 급여하셔도 상관없게 만든 사료예요.
되죠. 예. 이거는 좀 이렇게 씹거나 소화하기가 좀 쉽긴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양도 조절이 되고 그때그때 이제 물에 타면 되는 거니까요.
그때그때 물에 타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건사료이면서도 습사료의 장점도 갖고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오, 잘 만드셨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하셨어요, 처음에? 네.
회사를 퇴사하고 나서 이 년 동안 다른 식품 관련 스타트업에 이제 근무를 했었어요.
아, 네. 마음을 먹고 연습 삼아 한번 다니셨군요.
네, 맞습니다. 어, 사료 중에 동결건조 형태가 있나고 한번 찾아는 봤는데 다들 이제 소세지처럼 뭉텅이로 되어 있어서 물에 넣어서 했을 때 풀어졌을 때 한 십 분, 십오 분 이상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저거를 분말로 해서 하면 빨리 풀어질 텐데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니까 제조업체한테 물어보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얘기는 하셨는데 매일 박카스 드리고 하다 보니까
공장분들을 잘 설득해야죠.
네.
이거 재료가 보니까 저는 뭐 다른 건 다 갈아서 모르겠고 여기 콩만 좀 보이네요. 완두콩인가요, 이게?
네, 완두콩 맞습니다.
완두콩만 좀 보이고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당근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당근인가요?
네, 당근도 있고 단호박도 있고.
아, 얘가 지금 색깔이 달라서 그런지 좀 뭐 다르네요. 안에 구성품이 약간.
네.
닭고기 야채 믹스고요.
아, 이거는 황태 야채 믹스.
얘는
동결건조에서 간 거랑 일반 간 거의 차이가 있나요?
일반 광고에서 건조를 하면 영양소나 그런 게 이제 많이 파괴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동결 건조를 하면 유통기간이나 다른 보존제 안 넣어도 상관이 없고요. 영양하고 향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아무래도 강아지 같은 경우는 식감이나 맛보다는 향에 더 의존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동결 건조 형태로 해서 향을 이제 가두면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뭐 황태나 닭고기니까 아무래도 강아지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혹시 그 드셔보신 적도 있으세요?
네. 어, 이거 맨 처음에 만들 때는 계속 먹었어요.
이걸요?
네. 저희가 계속 이제 먹어보고 이게 계속 점도 테스트하고 이거 먹어봤을 때 어떤 식감이 나는지는 사람들이 다 체크를 해야 되니까
아,
일 년 동안은 이거 계속 먹느냐고 한 십팔 킬로그램가 쪄서 <laughs>
살까지 찌실 정도로?
네. 이게 보기보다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괜찮은데
아, 아, 게사료를 먹는다는 것도 전 놀라운데 이걸 먹고 살이 찐다니까 더 놀랍습니다. 혹시 저 원장님도 좀 <laughs> 게사료 드셔보셨어요?
아, 물론 이제 저희도 먹는 경우가 있죠. 저 또한도 이제 간식이나 여러 가지를 개발하다 보니까 이제 식감이나 이런 것들이나 냄새 때문에 입 맛도 보고 뭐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운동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럼 십팔 킬로그램는 다 빼셨어요?
아니요, 그대로 유지 중이에요.
아, 지금 이, 그 원래는 되게 마른 몸이셨군요.
네. 원래는 칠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팔십오 킬로그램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 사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보여지는 간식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걸 보시고 오시면 먹고 가기랑 요거 제품을 설명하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음.
사이트 내에서 상품 다양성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를 만들었네요.
있죠. 네, 맞습니다.
주재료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원재료를 가지고 황태와 고구마, 그다음에 이제 명태랑 이렇게 연어를 또 만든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이거 연어 비스켓 이건 맛있게 생겼는데요? 이거 드셔보셨어요?
연어 비스켓은 딱딱해서 이빨이 나가고요.
아, 사람은 먹기에 좀 그런가요?
네, 고구마는 저희 아버지가 술안주로 드셔서
<laughs> 아, 그 정도예요?
직원도 계속 먹고, 네.
직원도요?
아, 아까 살찐 직원들은 없어 보이시던데.
아, 이거는 이제 칼로리가 한 통에 아무리 먹어봐야 백 칼로리밖에 안 돼서 여기 관리하시는 매니저분도 맨날 한 통씩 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강아지가 며칠 정도 먹나요, 이거?
아버지한테 드렸을 땐 큰 건 아버지가 먹고 작은 건 강아지가 먹어서 이틀 만에 작살이 나더라고요.
이틀 만에. 아, 좀 조각이 큰 건 아버지께서 술안주로 드시고 잘게 돼 있는 건 강아지가 먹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팔려야 매출이 되게 좋을 텐데.
자, <laughs> 자, 이거는 그럼 광고를 그렇게 하세요.
상품 카피를, 네.
네, 댕댕이와 같이 드세요. <laughs> 이러고. 네.
댕댕이와 같이 드세요. 제가 원래 한 번도 동물 거를 뭐 욕심내본 적은 없는데요. <laughs> 이거 먹어봐도 되나요?
네, 뭐 드셔도 되는데.
한번 하나 드셔보시죠. 어, 구수한 냄새 나요.
네, 그냥 고구마를 슬라이스해서 그냥 오븐에 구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구마 슬라이스인 거죠? 네. 어, 정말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이것도 좀 노령견들이 좋아하나요?
노령견들 같은 경우는 아래에 깔린 가루 같은 경우는 이제 사료 잘 안 먹는 애들이 있잖아요.
음. 요 밑에 이렇게 깔린 가루들, 이게 이제 좀 많이, 많이 부스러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것들은 사료랑 섞어서 이제 먹어서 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산책 나갔을 때 하나씩 하나씩 급여하셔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아, 이걸로 훈련시키면 진짜 말 잘 듣겠다. 뭐 어떠, 어떠세요? 전문가께서 보시기에는. 저는 뭐 먹어보니까 맛있기만 해가지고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제 입맛이 뭐 개 입맛하고 같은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서.
보통 이제 일반적인 간식들에 대해서 좀 특이한 거는 요렇게 뭐 명태나 뭐 연어나 뭐 황태 같은 것들은 시중에 이제 많이 나와 있는 저키류와 이 포 자체여서 요거는 경쟁력이 좀 없긴 한데 고구마 제품들은 많이 나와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슬라이스 쳐서 바삭하게 나와 있는 경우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솔직히 처음 봐서 이게 어떤 맛일까도 궁금했었는데 다행히 덕분에 이제 또 시식까지 하게 돼서 생각보다 맛있고 애들이 고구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영양간식으로 줄 수 있는 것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인생 처음으로 지금 개먹이 먹어본 거예요. 테스트 할 때는 보통 몇 마리한테나 먹여보시나요?
보통 테스트할 때는 저희가 초기에는 오십 마리를 대상으로 계속 테스트를 했었고요. 오십 마리씩 계속 모이다 보니까 총 이제 백 분 정도 해서 이제 모이게 됐고요. 계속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나눠가면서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럼 그 백 마리의 개들이 이걸 다 좋아했나요?
맨 처음에는 한 육십 마리, 사십 마리 정도밖에 안 좋아했었어요. 마지막 테스트 했을 때는 백 마리 중에 구십칠 마리는 잘 먹었는데요.
오.
세 마리는 끝까지 안 먹더라고요.
세 마리, 그 처음부터 안 먹었던 애들이에요, 걔들은?
네.
그 황태나 닭고기 싫어하나 보네.
네, 그게 이제 뭐냐면 neophobia라 그래서 새로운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아기 때 많이 먹여놔야 돼요.
음.
다양하게.
아.
어렸을 때 먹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이거에 대한 기, 기호성과 식감이 전혀 익숙하지 않아서 먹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세 마리는 뭐 자주 보는 강아지들인가요?
꼭 제 주위에 한 명씩 터지더라고요. 직원 강아지도 잘 안 먹었고.
직원 강아지요? 아까 저기 있던 흰 강아지?
네, 맞습니다. 제 주변에 친구 두 명이랑, 네.
친구 두 명이랑 직원이랑. 야, 일부러 안 먹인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름이 쫑이.
근데 쫑이에요. 네.
쫑이야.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에요.
아, 여섯 살이면 아직 이도 튼튼할 텐데. 쫑이가 이 중에서 하나라도 먹는 게 있나요?
황태.
황태는 그나마 좀 먹나요?
네, 황태랑 저기 고구마 꿀꺽.
고구마 꿀꺽.
네.
얘네 둘은 그래도 좀 먹는다.
네.
근데 이거랑 이것도 둘 다.
안 먹어요. 네, 둘 다 안 먹어요.
이거, 이거 황태인데 이거?
몰라요. 식감이 이상해서 그런지 잘 안 먹더라고요.
네.
적셔도 안 먹어요.
네, 적시니까 더 안 먹어요.
아, 적시지 않아도 안 먹는데 적시면 더 안 먹는다.
음. <laughs> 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안 먹으면 또 물어요.
자, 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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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이야. 쫑이 냄새 맡아봐.
쫑이야.
오! 왜 무시당한 기분이죠?
나 지금,
아, 지금 이렇게 안 먹이게 하려고 지금 많이 먹이고 데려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요. 오늘 아무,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고요?
네.
엄청 배고픈 상황인데 그럼? 저, 제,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쫑이야, 쫑이야.
쫑이야. 쫑이야. 이거 먹어봐.
배, 배도 고픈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응, 자.
이거 먹어봐. <laughs> 나 지금.
자. 자. 이거 나, 나쁜 거
분위기가 집에서도 안 먹는 거죠?
네, 집에서도 안 먹고.
아니야.
어,
아저씨가 너 학대하는 거 아니야. 자.
<laughs> 먹이.
<laughs> 오, 야, 진짜 싫어하는데 막 눈을 막. 아, 그래요?
참, 참기름도 넣어봐서 한번 향도 더 돋구게 해봤는데요.
냄새 괜찮으면 드셔보세요. 아, 아닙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그럼 직원은 이렇게 한 분이신 겁니까?
네, 지금은 한 명 있습니다.
우리 유일한 직원께서는 회사가 어떤 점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음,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좀 더 알려졌으면 좋겠다.
네.
뭐 그런 알리기 위한 무슨 노력을 한번 해보셨나요?
지금 너무 안 팔려서. 뭐 인스타그램이랑 그 페이스북 같은데 그 홍보 같은 거, 마케팅 같은 거 많이 했는데 그닥 여기가 어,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어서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강아지 사료를 개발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처음 창업하고 이제 제품을 알리다 보니까 어떻게 영업을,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 그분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 하나랑요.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자가공장이 없다 보니까 생산하는데 이제 가끔씩 차질이 생길 때가 있어요. 뭐 재료가 이제 가끔씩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이제 품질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지금도 힘들어서 <laughs> 죽겠어요.
네.
노령견들은 거의 이제 아까 이제, 이제 이번 올해 이제 무지개 다리 걷는 친구들 이가 없다 그랬잖아요.
네.
이가 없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이제 치아 관리를 잘 못해서도 없겠지만 거의 치석이 많이 끼기 때문에 이가 뽑히는 거거든요. 그럼 치석이 많이 끼는 이유는 단백질 섭취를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이에요. 음. 그럼 뭐를 많이 먹었다? 고기를 많이 먹은 거예요. 그럼 고기, 아까처럼 이제 닭고기, 황태, 뭐 여러 가지들, 연어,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것도 저탄수화물, 고단백 하는 것들도 조금 고려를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노령견, 네, 그다음에 노령견들도 애초에 문제가 뭐냐면 얘가 갖고 있는 각장의 기왕병력이 있어요.
아,
앓고 있었던 병력, 병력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고려를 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계속 유심히 봤는데 여기에는 노령견 경우에는 급여하기 전에 수의사와 상담해서 이거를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것들을 경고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으면 혹시 이거 이게 배상 책임 보험이 지금 들어져 있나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안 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거 먹고 얘가 심장이 안 좋아지거나 이러면 회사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네, 그런 문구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회사 못 죽겠네요, 잘못하면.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아까 이제 뭐 여기에 보면 삼 개월 이상 반려견이 써 있는 것처럼 분명 본인은 노령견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노령견이라는 내용은 이 케이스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아요.
네.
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아이덴티티가 좀 분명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차라리 이거를 계기로 노령견도 먹을 수 있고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먹을 때 방법들에 대한 팁을 적어주세요. 뭐 이렇게 섞어서도 주고 먹어서 떠먹여도 주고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는 건강에 좋은 블루베리나 뭐 파프리카 같은 걸 썰어서 같이 주면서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주면서 같이 섞어서 주는 방법들을 노하우를 공유해 주면서요. 거기에 이제 적어주세요. 강아지들도 먹을 수 있고 노령견도 먹을 수 있다는 내용을 같이 더 해주시는 게 어떨까. 이왕 실수해서 인쇄한 김에 네, 노령견 전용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되도록이면 반려견, 강아지들도 같이 먹을 수 있고 그렇게 다양하게 먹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강조를 해서 알려주는 게 어떨까. 네. 그런 방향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노령견들에 대한 그 사람들의 인식은 어떤가요? 저는 뭐 일반 강아지하고 노령견을 딱히 구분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해외에는 뭐 그런 사례들이 있나요?
노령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에서는 그렇게 재활센터나 건강관리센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최근 들어서는 많이 이제 대형 병원에서 그런 관절센터나 뭐 하다못해 수중에서 런닝머신 할 수 있는 노령견들을 위해서 발도 클리닉, <laughs> 네, 그래서 뭐 관절 클리닉 같은 것도 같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근데 뭐 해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어, 수중에서? 오.
우리나라도 이제 곳곳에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네. 좀 고무적으로 생각됩니다.
저희에게 꼭 이거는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
아마 이제 두 가지 형태인데요. 첫 번째는 홍보나 이제 마케팅을 이제 선배 씨이오 분께서는 어떻게 하셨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는 식으로 한번 얘기를 해주셨으면 마치 이게 백종원 선생님처럼 <laughs> 두 번째는 저희가 노령견 아까 전에 하다 보니까 현재 지금 경상대 수의학과 교수님이랑 이제 협력을 해서 그 먹고 가게 제품을 베이스로 해서 제품을 이제 분말이나 다른 거 이제 성분을 넣어서 하는 진행하고 있는데요. 수의사 분이시니까 저희가 연구 자료 한번 보여드릴 때, 네, 어, 이런 식으로도 한번 진행을 해봐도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만 해주시면 또 그게 큰 도움이 되죠.
네네.
사업도 하고 계시니까 그 사업하시는 대표님 입장에서는 우리 먹고 가게는 어떻게 좀 홍보를 해보면 좋을까요?
네네. 우선은 이건 무조건 조금 투자비를 가지셔서 많이 뿌려야 됩니다.
네.
먹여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잘 먹는 사진을 올려주면 이런 간식을 준다고 하세요. 그렇게 먹고 가게 아니면 노령견 급여식 아니면 뭐 강아지들 먹을 수 있는 뭐들 이렇게 키워드나 해시태그를 달아서 계속 그런 것들이 올라와야 돼요.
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한두 달에서 될 게 아니고요.
네.
한 최소한 십 개월 정도가 누적이 돼야 언제든 어디서든 저희가 검색을 해야 그때 올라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버티지 못하는 이제 스타트업들이 많은 거죠.
아,
유기견 보호소를 이용하세요.
네.
유기견 보호소를 이용을 하면 좋은 일도 하시면서 공익성도 갖고 되게 웬만하면 그 친구들은 다 잘 먹거든요.
네. 네.
그러면 잘 먹는 영상도 가져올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
아, 잘 먹는구나.
네.
뭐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홍보를 잘 못하고 있다는 점이겠죠. <laughs> 저희도 노력은 많이 했었지만 그래도 아, 전문가 보시기에는 저희가 이제 아마추어다 보니까 뭐 아까 전에 얘기하셨던 이제 노령견을 전문으로 갈지 아니면 요번 기회를 통해서 전 연령의 간식이나 사료로서 할지에 대한 여부는 좀 더 이야기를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령견을 위한 사료를 만들고 있는 노비에스에 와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분도 어, 좋은 의도와 열정은 있으시지만 아무래도 사업이 초기다 보니 도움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자, 저희가 적극적으로 개선에 참여하겠습니다. 어떻게 변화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번에 부산에 내려오셨을 때 이제 최인영 수의사님께서 말씀하신 포인트를 이제 어떤 식으로 수정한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이제 신규 제품도 어떤 포인트로 제품을 이제 출시하면 어떤 식으로 할지 궁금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먼 길 오셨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뭐 편하게 왔습니다.
호텔 안 전에.
네.
먼저 앉으시면 제가 앉겠습니다.
네.
제가 나이가 어떻게
아, 지난번 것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얘기하신 거는 이제 포인트를 이제 집어서 그 상세 페이지 제작 업체한테 지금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제작 업체에서도 그거 이제 최대한 방영을 해서 여기 요소 요소마다 포인트를 줘서 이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하고 이제 그거하고 또 이제 뭐 신제품이 나온 건가요?
네. 이렇게 새롭게 런칭하려고 이제 원물 갖고 한번 이제 동결 건조를 한번 해봤어요.
아, 네. 이런 것들도 원물로 다 좋아하는 애들도 있긴 한데 반대로 이 원물에 대해서 설명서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일 중요한 게 동결건조하면서 이 원물에 대한 영양소가 얼마나 파괴가 되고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거에 대한 보장만 연구 결과만 잘만 주시고 설명만 잘만 녹아내게 되면 선물 고르기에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발전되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뭐 뭔가 조금 또 다른 제품들을 만들고 패키징을 좀 달리 해보려고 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많이 이제 열려지신 것 같아요. 근데 급하게 뭐를 더 만들어야 되고 내가 빨리 뭐를 내놔야겠다라는 이렇게 약간의 조급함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이렇게 하나의 패키징도 완성도 있게 아니면 또 내용물도 완성물 있게 좀 이렇게 만드셨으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노령견들이나 이렇게 보는 것들을 보면 관절 자체에서도 우유도 똑같이 전복이 들어가거나 삼계탕 시리즈나 굴이 들어갔거나 이렇게 특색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노령견들을 위해서 뭐 해줄 게 있다 그러면 그 성분을 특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럼 뭐가 아이덴티티가 우리가 뭐가 중요하냐라는 거죠.
네.
그 아이덴티티를 꼭 잡아야 된다는 거죠.
뭐 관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신장.
그러면 네, 근데 관절이면 우리가 뭐 홍합이다, 아니면 전복이다, 굴이다, 아니면 어떠한 뭐 아니면 패키지를 좀 바꿔보자라든지 여러 가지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네, 아까 전에 패키징은 이제 길게 해서 한번 이제 특색 있게 한번 하고, 침해 방지도 그 알앤디는 현재 진행 중에는 있어서요.
이제 길게 하는 것들도 좋다라는 거죠. 아, 아.
네.
그래서 여튼 뭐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것들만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승산 있고 그 포인트만 딱 잡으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여태까지 고생했는데 화이팅해서 좀 노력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반려동물은 저희는 키우기만 했었지 이제 뭐 제품 사료를 만들다든지 간식을 만들다든지 전문적인 지식은 없는 상태로 왔는데, 이런 이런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이 잘 팔리고 있으니 이런 이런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도 구성을 해서 고객들한테 알리라는 점하고, 어, 이런 이렇게 이제 내가 하고 있으니까 우리 매장에서도 한번 팔, 팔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대단히 고마웠었습니다. 지금 당장의 매출로는 이어갈 수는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제 매출이 이제 어느 정도 향상되는 포인트는 이제 어느 정도 짚어주셔서 그 포인트대로 진행을 할까 싶습니다.
아, 이번 일을 하면서 뭔가 멘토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서 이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저 또한도 처음에 시작할 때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고, 또한 과외 선생님처럼 이제 제가 뭐 돈을 준다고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발품 파는 것뿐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최대한 뭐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런 좋은 인연을 가지고 뭐 김 대표님이 만드는 뭐 새로운 상품들도 저도 취급을 해서 또 한번 같이 해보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왕복으로 오가면서 여러 도움을 청하시기도 하고 또 발전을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어, 형제지간이라도 이렇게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도와주신 우리 멘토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반려동물들에게 안전하고 또 든든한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멋진 업체로 거듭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같이 같이 샵 지금까지 총 열 개 소상공인 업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매회 드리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한 그 시작은 바로 상생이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위기는 위험과 기회를 더한 말이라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반전의 기회가 존재한다라는 뜻일 텐데요. 자, 코로나십구라는 유례없는 상황에 직면한 우리 소상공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인 그리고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무사히 이겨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하는 삶의 가치, 같이 같이 샵, 전국 칠백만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